그래서 오늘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안에 선생님 사진들도 정말 많은데 사진들을 보면은 이 몸에서 뭔가 이- 이게 빛이라고 해야 되겠죠?
네. 네. 네.
이 빛이 뭔가 나오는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.
네. 예, 예.
그래서 이게 정확히 어떤 건지 한번.
음, 이 사진들은 이 하나같이 어, 나, 내가 찍거나 어, 그런 사진이 아니에요.
음.
타인이 찍은 건데, 이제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 있는 어느 요가원에서 요가원을 빌려가지고 그때 이제 단체 명상을 했었어요.
네. 네.
여러 사람이 앉아서 같이 명상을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 사진을 찍은 거예요.
네.
어, 그래서 이제 찍고 나서 다 이제 끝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, 전철을 타고 가다가 그 사람이 전철 안에서 이제 찍은 사진들을 자기가 이렇게 봤나 봐요.
네.
봤더니 이제 이렇게 사진에 찍힌 거예요.
아.
스마트폰으로 찍은 건데 그 이제 카메라가 아니고.
네.
그랬는데 자기도 너무 놀라워서 이거를 이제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.
네.
보내면서 어, 너무 신기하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그 거기서 찍은 거고, 요거는 아마 이천십삼 년도에 찍은 사진이고요.
네.
이제 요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, 요 서서 찍은 사진. 요거는 이제 양, 양수리 두, 양수리 생태공원이라고 있어요.
네.
작은 소공원인데 거기에 이제 그냥 편안하게 갔다가 가가지고 이제 저기 뭐야 춤, 비춤을 췄어요.
음. 네. 음. 네.
비춤. 비춤이라고 또 있거든요.
아, 비춤이요?
네, 네, 빛, 비, 빛에 의해서 추어지는 춤, 어, 빛과 함께하는 춤, 비춤을 추다가 추는데 이제 그때는 세 명이 갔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사진을 찍은 거예요.
네. 네. 네.
찍었는데 또 저렇게 됐고, 요거는 이제, 어, 홍천, 홍천 그 강가에서, 내린천인가? 그 강가에서 찍은 건데, 어, 저것도 이제 같이 간 지인이 스마트폰으로, 이거 다 스마트폰으로 찍은 거거든요.
음. 음.
스마트폰으로 찍었는데 이제 저런 사진이 나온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하나가 되어 있고, 명상을 하거나 내가 지금 눈을 뜨고 있지만 눈을 뜨고 피디님한테도 빛이 다 가고 있고요.
네. 네네네.
이쪽도 피, 빛이 다 가고 있어요. 가고 있고 이 안에도 어, 빛이 차 있고 지금. 근데 명상을 하고 눈을 감고 명상을 하면은 일단은 더 좀 집중이 더 잘 되잖아요.
음.
어, 집중이 잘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눈만 딱 감아도 빛이 내 앞에 있죠.
아.
항상 저는 그걸 다 봐요.
신기하다.
빛세상을.
네.
어, 빛세상을 봐요.
아, 빛세상이다.
예, 예, 예. 영적인 세계라고 그래야 되나요? 이것도 하나의 영적인 세계지만 그 달, 보름달 같은 경우에는 가슴으로 들어오고,
아, 네.
어, 가슴으로. 가슴으로 들어오고, 태양은 내 이마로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북두칠성 별 있잖아요.
아, 네.
그 별도 내 이 온몸으로 들어왔어요. 이건 오래된 일이에요.
네.
어, 어, 어.
어, 모든 빛이
그렇게 하나하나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한꺼번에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몇 년 주기로, 이, 삼 년 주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가 수행을 하는 과정에서 다 들어오더라고요.
신기하네요.
네, 신기하죠. 그래서 항상 빛이 내 안에 있는 거죠. 항상 하나가 돼서. 어, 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또 제가 또 질문 또 드리도록 할게요.
네, 네.